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무갑리 별장 동네 전원 단독 2층 주택입니다. 무리하게 텃밭 가꾸고 잔디밭 넓혀 일거리 만드는 것을 최소로 불편함은 줄이고 가능하면 손댈 필요가 없도록 장점만을 살린 집입니다. 맑은 공기 뿜어내는 뒷동산의 무갑산은 높이 약 600m로 친환경적인 요소를 갖고 누릴 수 있습니다. 경기 광주 전철역까지 18분, 자차 기준이에요. 나가면 광역버스와 전철이 있습니다. 이 주택은 무갑산에 오르는 길에 위치하므로 싸드락싸드락 왕복 1시간 등산하기 딱 좋습니다. 전철이 가까이 닿으면서 대도시 왕래도 불편하지 않아요. 단독주택은 비 오면 물빠짐 걱정이 있는데 이곳은 무갑산에 오르는 길목이어서 배수 걱정 없습니다. 대지 100평, 건축 40평, 주차장 8평, 철골구조, 난방 LPG, 태양광, 지하 암반수를 사용하는 2층 단독주택으로 방 3개, 2020년 준공한 신축 건물입니다. 경작하는 땅이 없어 매매 결격 사유라면 주택 앞으로 보이는 땅을 개발 전까지 무상 제공하니 활용 공간입니다. 건강이 최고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이곳에서 살아볼 일입니다. 무갑산을 뒷동산 배경으로 삼았으니 1시간 투자하여 600m 산 오르락 내리락 들숨 날숨 원 없이 산 맑은 공기는 다 주인님 것입니다. 건강이 염려되시는 분이라면 건강치유 공기가 무상으로 제공되는 최적의 친환경을 갖춰진 곳입니다. 행장 차리고 산 찾아 멀리 갈 일 없습니다.
누우면 죽고 걸으면 산다는 우스갯말, 누죽결산이라고 했던가요? 와사보행. 보약보다 식보요, 식보보다 행보라. 걸어야 만병을 예방한답니다. 산악회 가입하지 않고 특별한 준비 없이 매일 일과처럼 산을 다녀올 좋은 위치입니다. 주차장은 콘크리트 골조 박스로 되어 있고 주택관리 부담을 최소화했습니다. 대지 100평, 건축 40평, 주차장 8평, 2층 단독주택으로 철골 구조의 난방은 LPG, 음용수는 지하 암반수를 사용합니다. 화단의 최대 효과를 누린 꽃피는 장미정원, 포도나무와 꽃사과나무를 데크로 감싸 놓아 돋보이고 이 작품에서도 소소한 즐거움을 선사받는 공간 활용의 백미입니다. 실외 주차 한 대 가능합니다. 주방과 가까이 문 열면 테라스, 차 한 잔 여유를 갖도록 동선을 최소화했습니다. 조경수가 따로 필요 없겠어요. 무갑산이 뒷동산이어서 사시사철 내 집 정원 울타리로 여기고 살면 됩니다.
텃밭 텃밭 하는데 드넓은 땅은 노동의 강도를 필요로 해서 자칫 지치기 쉬울 수도 있다고 합니다만, 그리고 또 일주일만 놔두고 보면 풀이 우거져서 나간 집처럼 만들고 오만 벌레는 또 얼마나 많이 사는데요. 아담한 공간에 화단과 채소 몇 포기 정도, 잔디를 밟아볼 정도의 땅은 있습니다. 흙이 만지고 싶을 때 약간의 채소를 심을 만큼의 아담한 공간은 있습니다. 태양광 시설도 갖추었으니 전기요금 걱정 덜어줍니다. 현관 열고 내부 공간 소개합니다. 출입구 위에 CCTV 달려있고 현관문은 방화문 여닫이, 코맥스 도어락. 공간의 확장성을 더하기 위해 화이트 컬러 천장과 신발장을 통일했고 신발장 여닫이, 붙박이 4개 문을 천장과 꽉 맞게 했고 수납 공간의 전기 차단기, 전기 분전함이 신발장 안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중문 여닫이, 내부 DP는 안 되어 있음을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왼쪽으로 작은 방 한 개 있습니다.
붙박이 슬라이딩 옷장 그리고 창문 단열에 만전을 기하기 위해 에어캡 뽁뽁이를 붙여뒀습니다. 천장에는 화재 감지기 있습니다. 방 맞은편에 욕실이 있습니다. 양변기 도기의 비데, 긴 다리 세면대, 샤워 파티션, 대형 해바라기 샤워기 수전 일체형, 욕실창, 방수 콘센트, 코너 선반, 수건걸이, 액세서리 4종 세트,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거실 식당 부엌 일체형 LDK 구조입니다. 부엌 쪽으로 LG 휘센 스탠드형 에어컨 설치, 화재 감지기, 그리고 매립형 조명 등이 있습니다. 부엌은 붙박이, 상하부장, 환기창, 후드, 인덕션 3구, 싱크볼, 아일랜드형이며 냉장고 설치 장소 마련되어 있습니다. 영림 도어 창호입니다. 거실 쪽은 대형 창을 내어 자연을 들인 방이라 휴식과 경치를 감상하는 공간으로 좋을 듯합니다. 공기 좋고 물 좋은 곳에서 살고 싶다고 말하는 사람이 와서 살면 좋겠습니다. 무갑산 멋진 산세 풍경에 맑은 공기까지, 거기에 지하 암반수물을 먹으면 건강 치유이지요. 2층은 밖으로 난 계단이 있어서 세대 분리 가능한 공간입니다. 인조석 테라조 마감 방식으로 했네요. 계단 밑은 내부 창고로 잡다한 살림살이 두는 곳이지요. 어떤 곳인가 들여다보는데 센서 등이 갑자기 번쩍 환해져서 놀랐습니다. 거실 주방 일체형 LDK 구조로 아일랜드형입니다.
1층에 방 하나, 2층에는 방이 2개, 욕실은 1, 2층 하나씩, 다용도실이 있고 창고가 있고 주방, 거실 LDK 구조이며 아일랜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2층은 방이 2개라는 것 말고는 1층과 비슷합니다. 신선한 공기가 무상 제공되는 산이 코앞이라서 어떤 창문으로 보더라도 바깥은 초록초록 나무 세상입니다. 창으로 들어온 주변 풍경화는 갤러리에서 만나는 유명 화가의 한 폭 그림과 같을 것입니다. 넓은 테라스 휴게 공간에 나가서 자연 풍경을 보면서 바베큐나 야외 식사도 근사하겠죠. 비가림, 해가림, 천막, 어닝 하나 설치해도 좋겠고 비치 의자나 파라솔 내놓고 분위기 잡아도 좋을 듯합니다. 3층 옥상은 16평 증축을 위해 전기수도 뽑았고 증축 허가만 받으면 된답니다.
보이는 풍경화는 갤러리에서 만나는 유명 화가의 한폭 그림과 같을 것입니다. 365일 변하는 고가의 그림으로 힐링이겠지요. 무갑리 마을 경관과 무갑산을 한눈에 조망합니다. 태양광판 아래로 멀리 보이는 산들이 일렁이는 듯 산파도 같아 멋집니다. 조경수가 필요 없는 무갑산 아래 맑은 공기, 산 근처에 살고 싶은 로망, 초월 무갑리 전원 2층 단독주택입니다. 2020년 준공 신축 건물, 대지 100평, 건평 40평, 철근 콘크리트, 안전한 주차장 8평, 난방 LPG, 지하 암반수, 방 3개, 무갑산 풍광을 누릴 수 있는 저렴한 2층 단독주택입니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